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 링컨 강서 전시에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레인저 랩터 차량 소개하는 영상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시승차로 예, 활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지금 블루 컬러 색상이에요. 현재 저희 레인저 랩터는 완전 완판된 상태여서 전시차는 물론이고 이제 출고할 차량이 없는 상태고요. 지금 팔월 셋째 주 정도에 새로 입항될 예정이에요. 그 입항 물량을 보면 한 대략 한 오십 대 정도 이 정도 들어올 예정인데, 그 중에 지금 보시는 예, 블루 컬러 색상도 좀 여러 대 들어올 예정이고, 블랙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코드 오렌지 컬러 이렇게 좀 다양한 색상이 이번에 좀 입항될 예정이고요. 기존에는 뭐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량으로 들어왔어요. 총 한 열여덟 대 정도 들어왔었는데 그 물량 다 완판되고 이번 달 팔월에 추가 입항해서 한 오십 대 정도 들어오니까 이번에 지금 계약 넣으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예, 출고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전면 그릴은 저희 랩터 전용 그릴이죠. 예, 포드라고 크게 써있는 랩토, 랩터 전용 그릴 적용되어 있고, 요게 지금 거의 에프 일오공, 어, 디자인을 많이 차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측면에서 보시면은 차가 굉장히 어, 와이드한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램프 부분이 에프 일오공 디자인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역시 가장 큰 와일드 트랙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는 부분은 뭐 요런, 어, 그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요 타이어예요. 타이어가 얘는 예, 에이티 타이어로 기본 적용되어 있고, 와일드 트랙보다 좀 더 큰 삼십삼 인치 그리고 휠은 십칠 인치 적용되어 있어서 훨씬 좀 승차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보시면 휀더가 조금 더 예, 와이드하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요런 부분에 있어서 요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께서 랩터를 많이 더 선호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전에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어, 요 지금 데칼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신규 들어오는 차량은 요 랩터 레터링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후면부에서 보게 되면은 역시 픽업트럭 같은 예, 픽업트럭 예, 느낌이 나는 예, 이렇게 큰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시고요. 이렇게 테일게이트 문을 열게 되면은 광활한 예, 데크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기존 예전 모델보다 더 넓어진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양한 짐, 큰 짐을 싣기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어, 실내를 보게 되면은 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풀 컬러 엘시디가 적용된 계기판 있고요. 가운데 모니터가 이제 세로 형태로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어, 이전 세대 모델들보다 훨씬 더, 네, 좀 세련된, 네, 그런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뭐 소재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예, 고급스럽고 또 랩터만의, 예, 레드 포인트 이렇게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일단 랩터가 이제 이번에 이제 바뀐 모델이 이제 작년에 출시됐는데 어, 옵션 사양이 굉장히 많이 풍부해졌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 이제 반자율 주행 관련된 거랑, 그리고 오, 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돼서 오토 홀드 기능, 예, 적용되어 있는 부분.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시내 주행 하실 때 발이 이제 신호대기 하실 때, 어, 브레이크에서 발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는 오토 홀드 기능 적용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편하게, 어, 주행하실 수 있다고 말씀 많이 주시고, 실제로도 많이 편하고요. 또한 네, 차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around view, 차량 주변을 비춰주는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다 기본으로 옵션, 네, 적용되어 있다라고 말씀, 어, 보시면 되시고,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해 가지고 네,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네이버 지도 이런 부분도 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드라이브 모드를 돌리게 되면은 예, 이렇게 화려한 애니메이션과 함께 네, 드라이브 모드 다양하게 조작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어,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면은 네, 요렇게 널찍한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성인 네 분, 다섯 분 탑승하시더라도, 어, 널찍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저희 랩터가 이번 팔월달 프로모션이, 어, 많이는 들어가지는 않아요. 워낙에 재고가 지금 없다 보니까. 하지만 제가, 어, 전호평 과장에 연락 주시면은, 어, 파격적인 프로모션과 함께 또 좋은 서비스 혜택으로 저희 레인저 랩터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팔월 달에 대략 한 오십 대 들어오는데 기존에 계약하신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대부분 컬러 빨리 소진될 것 같고, 어, 일부 컬러는, 어, 물량 받으시면 거의 팔월 말 구월 초에 출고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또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씨 많이 더운데 저희 영상 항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고객님들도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고 또 예, 무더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